롯데쇼핑은 어닝이 올랐고 그 다음에 이마트 쪽은 어닝이 빠졌다라는 거는 그만큼 온라인 쪽에서 이 롯데 쪽, 롯데온이 제대로 작동을 안 했다라고 보시는 게 더 맞는 해석이지 않을까 싶습니다. 온라인 쪽이 아직은 또 제대로 정상적인 궤도에 오르지 못한 상태로 좀 이해할 수가 있는 대목이지 않나 싶습니다. 그래서 어, 결론부터 말씀을 좀 드리면 아직 실적이 뭐 다 나온 건 아닙니다. 근데 현재 이월달 말 기준으로 말씀을 드리면은 어, 이마트 정도는 그래도 고무적인 부분이 있지 않았나 생각을 좀 해봅니다. 국내 기업들 중에서는. 그 정리를 해보면은 일단 롯데쇼핑 같은 경우는 전년 동기 대비 영업이익이 <clears throat> 대략 한 구십 퍼센트가량 그 더 나왔고요. 일단 이마트 같은 경우는 작년 동기랑 대비하면은 오십사 퍼센트 정도로 좀 반토막이 난 상황인 건데, 그러니까 이게 사실 이마트는 그러면은 이익이 줄었는데 뭐 뭐가 잘 나왔다는 것이냐라고 아마 물어보시지 않을까 싶습니다. 그래서 이런 부분을 좀 사업부별로 쪼개서 볼 필요가 있다라고 좀 말씀을 드릴게요. 왜냐면은 이마트도 그렇고 뭐 롯데쇼핑도 그렇고요. 그 백화점, 뭐 대형마트, 온라인 쇼핑몰, 기타 등등 굉장히 많은 이제 사업부를 가지고 있다 보니까 그런 부분에서 사업부별로 쪼개서 봤을 때는 유의미한 여러 가지 지표들을 좀 그 꺼내볼 수 있다라는 점에서 이번에 이마트가 전년 동기 대비로는 어닝이 좀 빠졌음에도 불구하고 좀 고무적이지 않나라고 말씀을 드립니다. 그러면 이제 이마트가 어떤 점이 좀 고무적으로 나왔다라는 거냐? 가장 눈에 띄었던 거는 아무래도 뭐 전문점 그리고 편의점인 것 같아요. 그러니까 전문점이라 하면은 뭐 노브랜드 이런 걸 떠올리시면 되고요. 그다음에 편의점 같은 경우는 저희가 익히 알고 있는 이제 이마트 이십사가 되겠습니다. 사실 전문점이랑 편의점 여기가 그동안 이마트 그룹 안에서는 지속적으로 좀 적자가 좀 면치 못했었던 어떤 그런 이 돈만 계속 들어가고, 그러니까 밑빠진 독에 좀 물을 붓는다 그런 느낌이 드는 사업부가 아닐 수가 없었는데, 그 새롭게 이마트의 대표이사가 바뀌신 다음에 강희석 대표님 바뀌시면서 여러 가지 전문점들에 대한 정리 작업이 이제 수반이 되면서 최근에 상당히 좀 수익성이 좀 개선이 되고 있다라는 거는 굉장히 고무적인 것 같습니다. 이 노브랜드를 필두로 해서 대다수의 그 전문점들이 좀 사라지고 그 구조조정이 되고 노브랜드 위주로 좀 효율화를 이뤘다 볼 수가 있겠고요. 뭐 저만 하더라도 제가 개인적으로 좋아하는 게 또 노브랜드 버거 좋아하는데 포함됩니다. 그래서 노브랜드 쪽이 상당히 좀 개선폭을 보였다라는 점. 두 번째는 이제 편의점 같은 경우가 되겠는데, 사실 과거 이마트가 위드미, 편의점 위드미를 이제 인수한 뒤로 이마트 이십사가 국내에서는 점포수 기준으로 삼 위권 정도의 위치를 해 있죠.
이마트 이십사가 어, 점진적으로 이제 외형을 키워오고 있었는데, 자, 올해 드디어 좀 이제 유의미한 실적이 나왔다라고 볼 수가 있겠습니다. 자, 물론 이 편의점이라는 것이 일 위 업체와 이 위 업체 그리고 삼 위 업체 간의 이 점포수, 정확히 말하면 점유율이 그 상당히 좀 고착화되어가는 경향이 분명히 있다 보니까 이제 이런 부분들을 이제 어떻게 타개해 나갈 것이냐는 여전히 라는 부분은 여전히 좀 과제로 남아있다라고 볼 수도 있겠습니다만, 그 그동안 좀 그 아픈 손가락으로 꼽혀왔던 사업부인 만큼 이번에 실적 개선은 확실히 좀 유의미하지 않았나라고 생각을 좀 해봅니다. 하지만 또 이마트 안에서 편의점, 뭐 전문점만 있는 거는 아니죠. 일단은 대형마트 같은 경우에 작년에 물가가 다소 좀 오르다 보니까 아무래도 이 코로나가 끝났음에도 불구하고 외식 을 하기보다는 이 장을 봐서 집밥을 해먹는 그런 어떤 세태가 좀 퍼지다 보니까 상대적으로 대형마트 실적도 선방을 했다라 볼 수가 있겠고, 그 슥닷컴에 저희는 아무래도 주목을 안 할 수가 없는 것이 전체 이 이마트 신세계 그룹에서의 온라인 쪽을 담당을 하고 있다 보니까 슥닷컴이 얘네가 어떻게 될 것이냐 상당히 중요할 것 같습니다. 근데 지금 슥닷컴 같은 경우는 그 아시겠지만 네오의 증설이 좀 빠르게 진행되고 있지는 않죠. 다시 말하면 거래 금액이 이제 급격하게 늘어나고 있는 그런 국면은 아닙니다. 동시에 이 네오라는 물류센터를 운영함에 있어서의 비용도 만만치가 않기 때문에 저희가 소위 말하는 이제 에셋 헤비 모델, 이제 물류를 내재화해서 가져가는 모델이다 보니까 고정비를 포함한 다소 좀 비용 부담이 큰 비즈니스 모델이어서 슥닷컴 쪽은 여전히 전년 대비로 영업적자가 좀 이제 확대가 되는 그런 모습을 보였다라는 점으로 저희 이마트 전체는 좀 요약을 해볼 수 있지 않을까 싶습니다. 그 롯데 같은 경우는 얘네는 기존에 일단 쇼핑 그룹 안에 백화점이 있죠. 그러니까 이마트는 이 백화점이 신세계로 별도에 있고요. 롯데 같은 경우는 롯데 쇼핑 그룹 안에 백화점, 마트 전부 다 이제 포함이 되어 있는 구조인데, 이 백화점 쪽이랑 대형마트가 뭐 원래 하던 대로 잘해서 성적이 좀 잘 나왔다. 그러니까 작년 같은 경우는 이십이 년도 같은 경우는 전년 동기 대비 어닝 단에서의 그로스는 많이 좀 보여준 것 같다라고 평할 수가 있겠는데, 사실 이게 롯데 같은 경우도 온라인 쇼핑몰이 있죠. 롯데온을 가지고 있습니다. 그럼에도 불구하고 롯데쇼핑은 어닝이 올랐고 그 다음에 이마트 쪽은 어닝이 빠졌다라는 거는 그만큼 온라인 쪽에서 이 롯데 쪽, 롯데온이 제대로 작동을 안 했다라고 보시는 게 더 맞는 해석이지 않을까 싶습니다. 어, 온라인 쪽은 아무래도 처음에는 적자가 불가피하다 보니까 사업이 확대가 되면 될수록 좀 손익 구조가 좀 안 좋아지는 것처럼 재무제표상 드러나야 하는데도 불구하고 지금 전체 롯데쇼핑 그룹 차원에서는 오히려 좀 어닝이 증가하는 모습을 보였다라는 점은 온라인 쪽이 아직은 또 제대로 정상적인 궤도에 오르지 못한 상태로 좀 이해할 수가 있는 대목이지 않나 싶습니다. 그래서 국내에서는 어, 여타 다른 이제 대형 유통사들이 많이 있지만 그 중에서는 이마트가 가장 인상 깊었다라고 볼 수 있겠고요. 물론 현대백화점도 있죠. 근데 현대백화점은 그 이 다른 롯데나 이마트처럼 대형마트, 할인점 같은 어떤 쇼핑 그 유통 채널들을 가지고 있지 않다 보니까 백화점 하나를 두고 나머지는 좀 제조 기반으로 가져가는 서, 그 비즈니스 모델입니다. 그러다 보니까 온라인 쪽에 다소 원래부터 전략적으로 롯데나 신세계, 이마트 그룹에 비해서는 다소 좀 소극적인 부분이 있다 보니까 현대백화점 그룹은 롯데 그리고 이마트와 어떤 온라인 쪽 관련해서 좀 비교해서 말씀드릴 수 있는 부분은 다소 좀 제한된다라고 볼 수가 있겠습니다. 어, 이게 이마트가 참 작년, 재작년에서 여러 가지 인수합병을 했습니다. 일단 가장 큰 게 인수했던 것은 다 아시겠지만은 이 G마켓, 그러니까 이베이 코리아를 인수를 해왔, 해왔고요. 그 다음에 좀 전에 말씀 주셨던 쓱 랜더스, 정확히는 에스케이 와이번스였죠. 거기 구단을 이제 인수를 했고, 세 번째로 또 스타벅스 컴퍼니를 지분을 확, 스타벅스 컴퍼니 코리아에 지분 늘리게 되면서 이제 연결 실적으로 이 스타벅스의 매출이랑 어닝이 잡히기 시작을 했습니다. 이런 부분은 롯데랑은 좀 다른 모습인 것 같아요. 그래서 물론 롯데도 이제 사모펀드와 함께 그 한샘 쪽의 지분을 인수한 거 있겠습니다만은 전반적으로 본업인 어떤 유통 채널에 어떤 부합하는 인수합병을 더 많이 했던 거는 이마트라고 볼 수가 있는데, 그런 맥락에서 그 점점점 이 롯데랑 이마트랑 이 그동안은 되게 비슷하게 어떤 비슷한 사업 구조를 가졌다라고 바라, 봐왔던 것이 점점점 이 간극이 좀 벌어지는, 그러니까 정확히는 간극이 벌어진다는 의미가 뭐 어느 한쪽이 잘 되고 한쪽이 안 된다는 개념이 아니라 색깔이 좀 달라지는 그런 부분이 이십삼 년도 올해죠. 올해 좀 더 도드라지지 않을까 싶습니다. 일단 뭐 아까 어닝도 말씀을 드렸습니다만 이 어닝에서 사실 이마트가 그 작년에 유독 그 전년 동기 대비로 어닝이 좀 안 나왔던 것 중에 하나가 또 스타벅스도 있어요. 그 스타벅스가 작년에 아마 기억하시겠지만 그 캐리백 사건, 거기서 이제 발암물질이 나오고 하면서 대규모로 또 환불을 해주고 조치를 취하게 되면서 이례적으로 또 비용이 많이 계상이 되면서 다소 좀 어닝은 이 롯데 쪽보다는 안 나오는 퍼포먼스가 안 좋은 그런 그림을 보였습니다만은 이 스타벅스라는 기업은 사실 엄청난 현금 창출 기업입니다. 그래서 그 맥락에서 전체적인 연결 재무제표상의 어떤 성적표는 앞으로 점진적으로 조금 더 내실을 다져갈 수 있는 어떤 기반을 그 이마트 쪽이 마련을 했다라고도 볼 수가 있겠고요. 롯데 같은 경우는 반면에 인수합병에 다소 좀 소극적이었다 보니까 플러스 온라인 쪽으로의 어떤 진출도 좀 가속화가 좀 덜 되었다 보니까 그런 맥락에서 어닝은 점점 방어를 하면서 하지만 외형을 좀 커져가는 이런 좀 어떤 좀 보수적인 트랙을 가져간다라 하게 되면은 이마트 같은 경우는 공격적인 인수합병을 바탕으로 그 소위 말해서 모 아니면 도, 정말 잘 되면은 굉장히 큰 그로스가 나고 조금의 어떤 그, 그 부침이 좀 있, 있게 된다라면은 다소 좀 어닝이 실망스러울 수도 있는 어떤 그런 어떤 색깔을 좀 달리하는 그런 부분이 올해에 좀 펼쳐질 모습들이지 않을까 싶고요. 그 확실한 거는 일단은 롯데든 뭐 이마트 쪽이든 온라인을 해야 된다 라는 거에 대한 의지는 동일합니다. 다만 그 적극성에 좀 차이가 있다랄까요? 그 슥닷컴 같은 경우는 이천이십삼 년도에 들어서 이 물류 쪽에 대해서 좀 공격적인 어떤 전략을 최근에 공식적으로 그 사 분기 실적 발표를 통해서 밝힌 바 있었는데, 이런 부분이 롯데 쪽에서는 어떤 공식적으로 뭐 우리가 뭐 롯데 글로벌 로지스와 함께 어떤 물류단에 대해서 어떤 그 이커머스 쪽을 보완하기 위한 전략을 펼쳐보겠다, 어떤 이런 입장이 나온 상태는 아니라서 그 맥락에서 이 슥닷컴과 롯데온의 행방도 올해는 좀 주목해 볼 만한 포인트지 않을까 싶습니다.